안녕하세요, 강세일입니다. 이번에는 문제 이 번 단순 요소 구현 삼십 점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에는 총 네 개의 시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다시 일 다시 일은 총 세 개의 지표를 표시하고 이 다시 일 다시 이는 두 개의 연도별 필터를 적용할 겁니다. 그리고 문제 이 다시 이에서는 총 세 명에 대한 막대와 영역 차트를 만든 다음에 이중축을 적용하면 되고요. 문제 이 다시 삼은 지금과 같이 간단하게 네 명에 대한 파이 차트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방송 판매 데이터를 활용해서 카드와 필터 버튼을 활용해 볼게요. 시트는 이 다시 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총 세 개의 필드를 먼저 만들 건데요. 방송일 필드를 가지고 총 방송 횟수를 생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일을 우리가 드래그해서 행선반에 넣어보면 여기에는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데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 앞에 있는 플러스 버튼 눌러서 드릴 다운 해보면 일 분기부터 사 분기, 또 드릴 다운 해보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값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월 앞에 있는 플러스 버튼 눌러보면 여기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총 오백팔 개 마크, 즉 오백팔 일 동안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중간에 빠져있는 날들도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총 방송 일자를 구하고 싶다면 지금과 같이 오백팔 일을 만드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총 방송 횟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데이터에 대한 레벨을 살펴봤는데 먼저 툴바에 시트 지우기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측정값에 보시면 이탈릭체로 방송 판매 카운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카운트는 행 하나당 일 카운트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총 방송 횟수가 구백육십칠 건 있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방송일을 더블 클릭하시면 연도별로 삼백삼십사 건과 그 다음에 육백삼십삼 건, 그 다음에 드릴 다운해서 우리가 분기별로도 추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방송 판매에 대한 카운트를 볼 건데 여기도 더블 클릭해 보시면 카운트 집계 함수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행선반에 있는 카운트 방송 판매는 제거하고요. 여기서는 결국은 생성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운 필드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윈도우 피씨 기준으로 Alt A C 누르시면 바로 계산 에디터가 열리게 되는데 여기는 필드명을 총 방송 횟수라고 쓰고요. 여기에 있는 방송 판매 카운트를 그대로 가지고 와도 되지만 여기서는 방송일 필드를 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방송일을 넣고요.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하나씩 일자별로 카운트하는 카운트 D를 쓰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하루마다 방송이 여러 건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카운트라는 함수를 쓰시면 됩니다. 다 되셨으면 확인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정답이 맞는지 검증해 볼게요. 총 방송 횟수를 드래그해서 텍스트 마크에 넣겠습니다. 그러면 구백육십칠 건의 방송 횟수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잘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나머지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는 총 네 개의 집계 함수 중에서 하나씩 쓰면 되는데 여기서는 총 판매 수량 필드를 만들어 볼게요. 필드명은 총 판매 수량이고 측정값에 있는 판매 수량을 넣는데 미리 한 덩어리로 똑같이 집계 함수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다 되셨으면 확인을 선택하고요. 이제 총 판매 수량 필드를 더블 클릭해서 지금과 같이 측정값 카드에 두 개가 포함되면서 머리글이 별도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래처 코드 필드를 활용해서 총 거래처 수 생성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먼저 조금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 이 다시 일 다시 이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는 숫자 유형으로 되어 있는 거래처 코드가 있는데 이걸 더블 클릭하면 기본적으로 태블로는 숫자들은 집계해서 한 덩어리로 만들어주는데 여기는 팔억 칠천육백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거래처마다 별도로 고유한 숫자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학교를 다니는 학생이라면 학생들은 입학을 하자마자 학번을 받게 됩니다. 근데 그 학번은 숫자들이 있지만 그걸 모아서 평균을 내거나 합계를 내는 집계 대상은 아닙니다. 즉, 학생들마다 고유한 숫자를 부여받기 때문에 이것은 기본적으로 차원이나 또는 불연속형 형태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또는 우리가 직장인이라면 우리가 입사를 하자마자 받는 숫자들의 사번은 이것은 숫자지만 개별적으로 값을 나누는 대상이지 이걸 모아서 직원들마다 평균적으로 내는 숫자들이 아닙니다. 따라서 사번을 고유하게 카운트해서 직원이 몇 명인지 또는 학생이 몇 명인지 보는 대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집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별도로 한번 해볼게요. 총 거래처 수에 거래처 코드를 넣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가 하나씩마다 별도로 숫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count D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다 되셨으면 확인하고요. 자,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하나만 더 볼게요. 거래처명 더블 클릭, 그 다음에 거래처 코드를 더블 클릭해서 합계로 표시하지 않고 아래 세모 옵션에서 이 값을 차원으로 변경합니다.
그러면 각각의 거래처마다 팔로 시작하는 거래처와 구로 시작하는 총 여섯 개의 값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거래처 코드는 거래처마다 별도로 있는 숫자지 이걸 모아서 집계를 낼 대상은 아니다. 따라서 하나씩 거래처 코드가 행마다 찍히겠지만 우리는 거래처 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카운트가 아니라 count distinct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시트 지우기 선택하신 다음에 다시 원래 시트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만든 총 거래처 수를 드래그해서 측정값 카드에 맨 뒤에 배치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방송 횟수, 총 판매 수량, 총 거래처 수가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만든 것은 행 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정답지는 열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행 선반에 있는 측정값 이름을 드래그해서 열 선반에 배치하시면 지금과 같이 똑같은 모양이 되는데 이제는 여기 나와 있는 서식을 하나씩 지정해 볼게요. 먼저 머리글은 글꼴 크기와 정렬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열 선반에 있는 측정값 이름의 아래 세모 옵션에 서식에서 머리글의 글꼴을 십이, 그 다음에 맞춤의 가로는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값은 글꼴 크기를 이십사라고 되어 있는데요. 현재 값은 측정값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측정값 필드의 아래 세모 옵션에 서식에서 글꼴은 이십사, 그 다음에 볼드 처리, 그 다음에 맞춤은 가운데 정렬하시면 됩니다. 테두리를 추가해 볼게요. 현재는 이렇게 행 방향으로 되어 있는 이 테두리를 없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iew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서식에서 상단에 다섯 개 있는 서식 중에 네 번째가 테두리 서식이고요. 이 중에서 행 구분선을 모두 없음으로 지정하시면 지금과 같이 상단과 하단에 행 방향으로 있었던 테두리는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이로 넘어가 보면 이 대시보드에 총 세 개의 값이 제대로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문제 이 다시 일 다시 이로 넘어가서 방송일 필드를 필터로 적용해 볼게요. 방향은 이렇게 열 방향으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먼저 방송일을 열 선반에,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도 보여주기 위해 방송일을 텍스트 마크에 넣을게요. 그 다음에 서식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머리글을 없애볼게요. 열 선반에 있는 연의 아래 세모 옵션, 그 다음에 서식에서 먼저 열 선반에 있는 연 방송일의 아래 세모 옵션에 위에서 일곱 번째 있는 머리글 표시를 해제하겠습니다.
맞춤은 기본값 패널 가로 가운데 한번 설정해 볼게요. 텍스트 마커에 있는 연 방송일의 아래 세모 옵션, 그 다음에 서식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와서 패널에 있는 맞춤을 가로는 가운데 정렬합니다. 그러면 숫자들이 오른쪽 정렬되어 있다가 가운데로 왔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 서식에서 시트에 기본값에 있는 셀을 실선으로 지정한 다음에 테두리 색상은 색상 추가해서 디 포, 디 포, 디 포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서식 메뉴 닫을게요. 이제는 문제 이 대시보드에서 필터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문제 이 대시보드에서 화면을 확대하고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여기서는 동작을 추가하는데요. 문제 이 다시 일 다시 이에서 생성한 필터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대시보드 메뉴에서 동작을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동작 추가에 필터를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필터 이름이 연도별 언더바 필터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동작 이름은 연도별 필터를 지정한 다음에 동작 실행 조건은 선택. 그 다음에 여기서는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다시 일 다시 이 외에는 다른 시트가 필터로 적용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원본 시트는 전부 다 체크 해제한 다음에 이 다시 일 다시 이만 선택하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해제할 경우는 모든 값을 표시하도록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그리고 확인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 이 다시 일 다시 이에서 이천이십삼 년을 선택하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바뀐 걸 볼 수가 있고, 이천이십사 년을 선택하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 이 다시 이에서 막대와 영역 차트를 이용해서 혼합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그 전에 두 개의 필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매출 실적이라는 이름을 가진 필드를 만들 건데요. 여기는 측정값에 있는 판매 수량과 그 다음에 곱하기 판매 가격을 넣고요. 다 되셨으면 확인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엠디 탑 쓰리라는 사원명 기반의 집합을 만들어 볼게요. 사원명의 마우스 오른쪽 만들기에서 집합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에 집합의 이름은 엠디 탑 쓰리라고 한 다음에 상위 탭에서 필드 기준, 그 다음에 필드명을 매출 실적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상위 세 명, 그러면 매출 실적 합계 기준으로 상위 세 명을 우리가 뽑아낼 수가 있었고요.
이제 막대와 영역의 혼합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가로축은 방송일 필드를 쓰는데 이때는 파란색 불연속형 월 기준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먼저 방송일 필드를 마우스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열 선반에 배치하신 다음에 여기서는 필드 놓기 대화 상자에서 다섯 번째에 있는 파란색 불연속형 월 방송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세로축은 매출 실적을 드래그해서 행선반에 올려놓는데 여기서는 막대와 영역 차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가이드에는 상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마크를 막대로 변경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행은 영역 차트로 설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실적을 다시 한번 드래그해서 행 선반에 배치하신 다음에 두 번째에 있는 합계 매출 실적의 마크는 막대가 아니라 영역 차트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두 개를 혼합, 결합하기 위해 행 선반에 있는 두 번째 합계 매출 실적의 아래 세모 옵션에서 밑에서 세 번째에 있는 이중축을 적용하시면 두 개의 차트가 혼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똑같이 매출 실적 쓰고 있기 때문에 양쪽 축의 싱크를 맞춰줄게요. 오른쪽 축에서 마우스 오른쪽, 그 다음에 축 동기화 선택하시면 양쪽에 싱크가 맞춰지게 되고요. 그리고 와서 여기서는 월 방송일을 제외한 모든 머리글과 필드 레이블은 숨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기서는 필드 레이블은 없기 때문에 머리글을 양쪽에 있는 축에 대한 머리글을 숨기기 처리할게요. 왼쪽에 있는 매출 실적 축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른 다음에 머리글 표시를 해제하고요. 좀 더 넓게 보기 위해 상단 툴바에 있는 맞춤을 전체 보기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총 세 개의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 이 기준은 top 쓰리에 대한 사원명이 나오도록 설정하시면 됩니다. 단 여기서는 연도에 따라서 top 쓰리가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기억했다가 잘 적용을 해줘야 됩니다. 먼저 마크를 전체로 변경한 다음에 사원명을 색상에 집어넣으면 지금과 같이 많은 숫자의 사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열두 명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차원의 맨 위에 만들어 놓은 엠디 탑 쓰리를 필터 넣고요. 그러면 세 명 기준으로 값이 조정이 되고 그리고 와서 사원명을 색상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박성호, 전혜정, 조영태라는 세 명 기준으로만 값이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색상을 변경하라는 것은 없는데 만약에 정확하게 하고 싶다면 여기 색상을 한번 적용해 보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우리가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문제 이 대시보드로 간 다음에 대시보드의 색상 범례를 부동으로 세팅해 볼게요.
문제 이 다시 이를 선택하신 다음에 아래 세모 옵션에서 범례에 있는 색상 범례 선택하고요. 대신 넓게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색상 범례는 클릭한 다음에 아래 세모 옵션에서 부동을 선택하고 이 색상 범례는 문제 이 다시 이 근처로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개체는 닫을게요. 근데 아직 하지 않은 게 뭐가 있냐면 여기에는 연도별로 탑 쓰리가 나오도록 되어 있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이 세 사람이 나오고 이천이십삼 년을 누르면 똑같이 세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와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문제 이 다시 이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연도별로 탑 쓰리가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터에 보면 이 두 개의 필터가 있는데 여기서는 각각의 연도에서 탑 쓰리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필터 중에서 연도에 대한 동작 필터가 더 상위 레벨 필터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있는 필터에서 아래 세모 옵션 선택하신 다음에 필터의 레벨을 조정하기 위해 동작 필터를 context 필터로 변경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지금과 같이 탑 쓰리가 바뀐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문제 이 대시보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이 세 사람이 나오고 이천이십사 년 누르면 사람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문제 이 다시 삼으로 넘어갈게요. 네 번째 시트는 담당 호스트와 총 방송 횟수 필드를 이용해서 파이 차트 만들로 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들 키보드에서 컨트롤 일 번 또는 command 일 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화면 우측 상단에 표현 방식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담당 호스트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총 방송 횟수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테이블 형태로 나와 있는데, 자, 근데 여기서는 두 번째 줄 세 번째 보시면 파이 차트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총 방송 횟수에서 사용했던 카운트 또는 count D와 같은 집계 함수가 들어가면 표현 방식에서 파이 차트를 만들 수가 없고요. 그래서 먼저 컨트롤 일 번, command 일 번 눌러서 표현 방식 닫으신 다음에 대신 마크에서 텍스트 마크 대신에 파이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행선반에 있는 담당 호스트를 색상 마크에 넣어주시면 지금과 같이 하나의 파이를 사분의 일씩 나눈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레이블 일 번은 담당 호스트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레이블 이 번은 총 방송 횟수를 먼저 밑으로 내린 다음에 구성 비율을 표현하기 위해 아래 세모 옵션에서 퀵 테이블 계산에 있는 네 번째 구성 비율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직 적용하지 않은 게 뭐냐면 전체에서 비중이 높은 곳은 파이의 조각을 각도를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때 총 방송 횟수를 각도 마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 툴바에 있는 맞춤을 표준 대신에 전체 보기로 변경하고요. 그리고 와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렬이 필요한데 먼저 색상이 들어가 있는 담당 호스트의 아래 세모 옵션에서 정렬을 선택하신 다음에 정렬 기준은 필드, 그리고 내림차순, 필드명은 총 방송 횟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총 방송 횟수의 집계에 따라서 내림차순이 되면서 김연아, 박지성, 박인비, 최나연 순으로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박인비에 대한 값이 없습니다. 이유는 레이블 마크를 눌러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옵션에 레이블이 다른 마크와 겹수로 허용되어 있으면 이 부분을 체크 해제하시면 여기 나와 있는 정답지처럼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기 전 마지막으로 완성 화면과 같이 레이블을 배치하고 정렬을 가운데 하라고 되어 있는데 파이 차트는 레이블 마크를 눌러서 맞춤이 기본 세팅이 가운데이기 때문에 이걸 자동 두셔도 상관없지만 가이드처럼 가로는 가운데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크게 의미가 없지만 가이드대로 똑같이 한번 지정해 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이 대시보드에 간 다음에 문제 오 점짜리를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전체 통합문서의 서식은 상단의 서식 메뉴에서 통합문서 선택하신 다음에 전체에 대한 글꼴을 한글로 맑은이라고 쓰고 오른쪽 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맑은 고딕이 나오고 엔터 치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통합문서의 전체 글꼴이 맑은 고딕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기본 색상은 현재는 그레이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까만색인 영을 숫자 여섯 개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맨 위에 있는 까만색 넣어도 되지만 만약에 이게 조금 더 확실하게 하고 싶다면 색상 추가해서 에이치티엠엘 코드에 있는 숫자를 전체 다 여섯 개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확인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식 메뉴 닫을게요. 이번에는 문제 이 대시보드의 백그라운드 색상과 제목의 레이아웃을 변경하라고 되어 있는데 먼저 문제 이 대시보드의 항목은 좌측 사이드바에 있는 레이아웃에서 항목 개체 중에서 바둑판식 선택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거에 대한 백그라운드의 색상은 색상 추가에 에프 오, 에프 오, 에프 오를 지정해 주시면 밝은 그레이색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제목은 더블 클릭해서 이삼 이사 년도 홈쇼핑 판매 보고서라고 쓰고요. 그리고 와서 이 개체의 이름은 우리가 드릴 다운 한번 해보면 항목 개체에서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 홈쇼핑 판매 보고서라고 이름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바깥쪽 여백과 안쪽 여백을 지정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정답지에 미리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변경사항은 없습니다. 만약에 변경사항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 부분을 수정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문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총 삼십 점 문제인데 총 네 개의 시트를 만들어 봤고요. 여기서는 상단에 전체적인 요약적인 정보를 볼 수 있는 문제 이 다시 일 다시 일, 그 다음에 버튼 필터를 활용할 수 있는 문제 이 다시 일 다시 이, 그 다음에 매출 기반으로 탑 쓰리 엠디를 뽑을 수 있도록 우리가 집합과 계산식, 그 다음에 막대와 영역 차트를 콤보 차트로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파이 차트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에 필터 동작을 추가해 봤고요. 만약에 지금처럼 이 색상 범위에 저처럼 여기 제목이 사원명이 나온다면 정답지에는 없기 때문에 이 부분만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제목을 체크 해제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이런 테두리도 정답지에 없기 때문에 한번 제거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문제 삼 복합 요소 구현 사십 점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